예, 며칠 전에 26만원 주고 개똥이네 사이트에서 산 수학뒤집기 심화편입니다. 검토되어 있는 거고 저렴하게 올라와서 그냥 사진 찍어서 재판매로 인터넷에 올릴 생각이고요. 이런 책들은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접힌 책들이 있는지만 확인하셔도 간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접힌 책이 없으면 이런 거는 이제 펴본 흔적이 있죠. 두 권 정도는. 이런 거는 그냥 건너뛰셔도 돼요. 표지만 확인하고 넘어가셔도 되고, 이런 것만 한 번씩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런 건 고학년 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되면 또 영상 찍어서 같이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마한 남자입니다. 지금 앞에 보신 영상하고 지금 나오는 장면은 제가 2022년 3월 12일에 개똥이네 사이트에서 시세보다 저렴한 물건을 발견해서 이렇게 주문하고 물건 상태 확인하고 사진 찍고 뭐 재포장하는 장면이고요. 오늘 3월 28일인데요. 물건이 판매가 돼서 이렇게 영상 또 찍고 있습니다. 저는 26만원에 구매를 했고 판매는 29만 5천원에 했고요. 뭐 직업이라서 발견했다기보다는 막상 이제 업무적으로는 뭐 매장에 일이 많아서 이렇게 볼 시간이 별로 없는데 유튜브 이런 거 찍으면서 뭐 책 추천해드리다가 이렇게 시세 같이 보다가 이제 우연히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런 거 저렴한 물건 찾는 거는 좀 비효율적인데 이렇게 좀 우연히 개똥이네 사이트 이렇게 시세 비교해 보시다가 얻어 걸리면은 뭐 좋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뭐 이렇게 나간 장면하고 주문 들어온 장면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